글로벌 M2도 들어오고 있고 4월달 미국 증시 계절성도 좋았고 1분기가 폭락, 그럼 2분기 괜찮았고 4월달도 대체적으로 괜찮았는데 안 좋을까? 트럼프 관세 인상 정책만 어느 정도 해소가 된다? 시장에서 어느 정도 내성이 쌓인다? 그러면 저는 4월달 그리고 올해 2분기 기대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미국의 1분기, 미국의 1분기가 아니죠. 역사적으로 비트코인 1분기, 지금 이더리움은 마이너스 45%, 그리고 비트코인은 마이너스 12%. 안 좋다, 1분기가. 1분기 안 좋은 게 왜 중요하냐, 코인이슈야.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비트코인 반감기 다음 해 항상 1분기는 상승을 했어요. 진짜인지 한번 볼까요? 2012년도 반감기였죠. 13년도 500% 상승. 2016년도 반감기였죠. 17년도 11% 상승. 2020년도 반감기였죠. 다음 연도 21년도 100% 상승. 자, 24년도 반감기네요. 다음 연도 하락. 뭐죠, 코인이슈님? 왜 항상 반감기 다음에 비트코인 가격이 좋았는데 상승했는데 왜 하락했나요? 비트코인 반감기도 해당이 되지만 미국 대선에도 해당이 됩니다. 미국 대선 다음 연도는 항상 1분기 때 상승을 했어요. 근데 1분기 이때는 마이너스 11% 빠졌네요. 자, 이더리움 볼까요? 16년도 비트코인 반감기 대선 다음 연도 500% 상승. 자, 20년도 비트코인 반감기 그리고 미국 대선 다음 연도 21년도 160% 상승. 자, 24년도 비트코인 반감기 그리고 미국 대선입니다. 다음 연도 마이너스 45% 폭락. 자, 그럼 볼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비트코인 4년 반감기 사이클 깨졌나요? 안 깨졌나요? 1분기만 딱 봤을 때 깨졌어요? 안 깨졌어요? 저번 시간에 우리 배웠잖아. 복습이에요. 다시 한번. 이거 설명하려고. 깨졌어요? 안 깨졌어요? 깨졌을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근데 비트코인 4년 반감기 사이클 안 깨졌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분석을 하겠죠. 거시경제 상황 때문에 살짝 지연이 됐습니다. 이런 얘기 하겠죠. 지연됐을 수 있죠. 당연히. 근데 여러분들 볼게요. 유동성이나 거시경제 때문에 살짝 지연이 됐대. 그 말, 그 분석 자체부터가 4년 반감기 사이클이 깨졌다는 거예요. 4년 반감기 사이클이 뭐냐면 거시경제든 뭐든 그건 다 필요 없이 4년 반감기 그 영향, 그 부분에 해당돼서 시장이 사이클대로 움직인다는 걸 뜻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유동성이 어땠고 거시경제가 어땠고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4년 반감기대로 그 사이클대로 상승을 하는 거야. 그게 4년 반감기 사이클인데 유동성이랑 거시경제 때문에 살짝 연기됐대, 미뤄졌대. 그럼 말이 안 맞는 거지. 앞뒤가 안 맞는 거지. 미뤄질 수 있고 뭐가 이렇게 바뀔 수 있는 건 당연히 알겠어. 오케이. 근데 4년 반감기 사이클이 유효하다? 계속 간다? 그거는 틀린 얘기죠. 차라리 이 얘기는 맞죠. 미국 대통령 4년 주기 사이클, 이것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갑니다. 그게 더 현실적으로 맞죠. 애초에 이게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거라고. 자, 그럼 볼게요, 여러분들. 사이클이 깨졌다는 건 앞으로 우리가 4년 반감기 다음 연도에 뭐 3분기, 4분기 상승하고 뭐 그 다음 연도 1분기 올라가고 그 얘기는 이젠 틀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앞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시장을 분석하는데 뭐를 봐야 되냐. 거시경제에 영향을 안 받았단 말이죠. 예전에는 안 받았거나 영향을 적게 받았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왜? 4년 반감기 사이클이 그대로 맞았으니까. 근데 지금은 안 맞죠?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알 수 있죠. 4년 반감기 사이클에 의존한 예전 차트나 사이클들 막 이런 데이터들 분석하면서 그대로 갈 거야 라는 믿음보다는 미국 증시, 나스닥 지수, S&P 500, 러셀 2000, 미국 증시 월가 자본들이 어떻게 가는지, 좋은지 나쁜지 그거 봐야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게 더 정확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비트코인 4년 반감기 사이클 알지? 4년 만에 상승한 거 알지? 그건 잘못된 얘기예요. 이제부터는 틀린 얘기라고, 틀린 분석이라고. 유동성이 늦게 들어와서 거시경제 때문에 살짝 연기됐다고 아예 말이 안 맞다고요. 그럼 여러분들 앞으로 이제 비트코인 시장 분석하려면 뭐까지 봐야 되냐면 미국 주식시장 봐야 돼요. 미국 증시, 월가 자본 봐야 된다. 이렇게 깨졌다는 걸 깨졌다는 게 우리 눈앞에서 보고 있잖아. 그럼 여러분들 볼게요. 여러분들이 봐야 될 거는 미국 4월, 미국 주식시장이 4월 달에 어땠는지 이거 보시면 대본 나오겠지. 이게 더 가능성이 높겠죠. 코인 가격이 언제 올랐어? 반감기 사이클 해가지고 매년 올랐고 4월 달에 올랐고 5월 달에 올랐고, 그것보다 미국 주식시장이 4월 달에 올랐어? 상승 가능성이 높아? 어땠어? 이거 보는 게 낫겠죠. 그래야 여러분들이 앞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예측을 하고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맞힐 확률, 수익을 낼 수 있는 가능성들이 높아지겠죠. 자, 지금 보이신 차트는 1953년도부터 25년도까지 미국 주식시장 2분기, 4월달, 1분기 성적표를 갖고 온 겁니다. 자, 1분기 어땠죠? 미국 주식시장 1분기 안 좋았어요. 물론 1분기 안 좋은 이 수치들만 끌어온 거기 때문에 이렇게 독보적으로 1분기 안 좋아, 이렇게 안 좋게 부정적으로 나온 겁니다. 1분기 좋았던 적도 있었어요. 근데 볼게요. 1분기가 안 좋았을 때 4월달은 어땠나요? 1분기가 안 좋았을 때는 4월달 어땠어요? 4차례 빼고 어땠다? 다 좋았죠? 4차례 빼고 다 좋았죠? 4차례도 22년도 고금리였고요. 1970년도 유가 파동이었고 60년도 50년도 대공황 그때 겹치는 시점이었죠. 좋지 않은 시점이었죠. 역사적으로 경기 침체나 뭐 글로벌 경기 대공황이나 이러한 특별한 이슈 없는 이상은 4월달 어땠다? 1분기가 안 좋았을 때 4월달 좋았다. 그럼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게 있죠. 미국 증시 계절성을 딱 봤을 때 1분기가 마이너스였다면 4월 달에는 경기 침체나 역사적으로 대공황 이런 것들이 없다고 가정하면 평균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겠구나. average가 3%죠? 3%입니다. 아, 4월 달은 아무리 못하더라도 회복하거나 상승할 가능성이 높구나. 자, 2분기 볼까요? 2분기도 22년도 이런 것들 이슈들, 2008년도 리먼 사태 이런 것들 다 빼면 아, 2분기도 좋을 가능성이 높구나. 그럼 한 가지 우리가 알 수 있네요. 1분기 때 미국 증시가 빠졌으면 4월달 좋을 가능성 높고요. 2분기도 좋을 가능성 높고. 미국 계절성 이 지표만 봤을 때는. 그리고 한 가지 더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한 가지 더. 만약에 1분기가 안 좋았는데 4월도 안 좋았어. 그리고 2분기도 안 좋았네. 그러면 연도, 연내 수익률은 어떨 가능성이 높다? 안 좋을 가능성이 높다. 이해되셨나요? 2008년도도 1분기 안 좋았어. 자, 30%까지 빠졌죠. 그래서 우리가 지켜봐야 될 거는 4월달이 중요한 이유가 올 한 해 미국 증시의 성장률을 결정지을 수 있는 중요한 달이 될 수 있는 거예요. 4월달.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자고 보면은 2분기까지가 더 중요하다. 4월달 그리고 2분기 중요하다. 왜? 미국 증시 한 해를 결정지을 수 있는 이러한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분기점이 될 수도 있고. 상반기가 중요하죠. 근데 제가 이제 멤버십 방에서 따로 말씀을 드리겠지만 올해 하반기 view 저는 말씀드릴게요. 나중에 한번 미국 주식시장 view에 관련해서. 그래서 지금 4월달 일단은 우리가 1분기 안 좋았죠? 25년도 마이너스 4.6이었죠? 그럼 2분기에 저는 경기 침체나 이런 거 터지지 않는 이상은 나쁘지 않을 거라고 봐요. 이번 달. 좋거나 아니면 회복하거나 괜찮을 걸로 봅니다, 저는. 그리고 지금 한 가지 또 기대되는 게 글로벌 M2 계속해서 제가 확인하고 있는데 유동성이 지금 2024년도 9월 달보다 더 높은 데 위치해 있죠. 그 뜻은 유동성이 곧 들어온다는 거. 시차가 있기 때문에 시차까지 계산해가지고 곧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4월달 우리가 트럼프 사후관세 이제 내일 발표되겠지만 안 좋기만 할까? 글로벌 M2도 들어오고 있고 4월달 미국 증시 계절성도 좋았고 1분기가 폭락, 그럼 2분기 괜찮았고 4월달도 대체적으로 괜찮았는데 안 좋을까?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트럼프 관세 인상 정책만 어느 정도 해소가 된다? 시장에서 어느 정도 내성이 쌓인다? 그러면 저는 4월달 그리고 올해 2분기 기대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관세 인상 정책만 일단 한번 지켜보자. 테슬라 인도량 그리고 테슬라 주식 어떻게 될 거다. 제가 멤버십 방송에서 말씀드렸었죠. 무슨 주라고? 한번 보시면 돼요. 테슬라 투자자분들. 관세 영향으로 프리장 마이너스 출발해요. 그래서 일단 한번 지켜봅시다. 4월달 기대도 되고 전 좋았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